싶은데.
여왕 킨소혜님 조금 말씀이 지나치신데요.
어, 네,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보신 진영 서포트 클랜의 푸사기 세 번째 카드 배틀 선수입니다. 그리고 일곱 시.
네, 그리고 일곱 시 진영에 이 킬 중인 수박파채. 어, 근데 또 선살람 모시죠. 이번에는 무슨, 뭘 할까요, 이번엔?
네. 선모, 선못 해보니까 좋은, 좋은 거를, 선못 해보니까 좋은 거를 알, 알았거든요, 수박한자 선수가. 네, 이거는,
수박파채 선수 지금 자신을 얼마나 까는지 알겠군이라고 했는데, 저희는 맹세코 칭찬을 많이 했습니다.
네.
<laughs> 까는 것보다.
네. 이게 뭐, 사실 수박하체 선수가 지면은 뭐 깔게 생기지만, 뭐 지는 것도 아니고. 네. 그렇죠. 이게 선못 해보니까 좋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거죠, 수-, 수박하체 선수가.
네.
다시 한번 사용하는 모습. 어, 근데 노관문 더블? 배틀?
어, 이러면 혼날, 혼날 수 있거든요, 꽤?
이거 망, 저기
정찰 안 갔어요, 그리고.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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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할 것 같은데요?
모릅니다. 모릅니다, 이거. 정찰 안 갔어요.
아, 이거 망했는데요?
빌드 갈렸습니다. 완전히 갈렸어요, 이거는. 제대로 걸렸습니다.
정찰 가죠, 정찰 가죠, 정찰 가는데 저글링 보면은 근데 이게 사실 뉴게티스버그에서 선못을 안 쓰는 이유가 요 이게 좁은 길을 그냥 수정탑 하나로 막을 수 있기 때문이거든요.
늦었어요. 이미 늦었어요. 그렇죠.
배틀님이 빠르게 판단을 해야 됩니다. 보자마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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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잡혀, 잡혀버렸죠.
이거는 망했는데요. 가스 취소해버렸, 예, 가스, 가스 취소했어요.
빨리 인구에서, 네, 가스,
가스 취소했어요. 좋은, 좋은 생각이죠.
상관, 아예, 아예 막아야 돼요, 아예.
일단 입구를 막았어요. 아, 안 막힌 것 같은데요? 안 막혔어요.
아예.
안 막혔어요. 안 막혔어요. 안 막혔어요.
어, 이거, 한번 잡히면 들어가죠.
아이고.
아, 이거 동력 끊깁니다, 동력.
아이고. 망했는데요. 이거 진짜. 진짜 망했는데요.
동력 끊기면 진짜 망합니다.
아, 네. 예. 하, 그래도. 아, 그래도, 예.
네, 네, 이거, 네, 막기만 하면 유리하게 갈 수 있거든요.
아, 너무 트리플, 이제 트리플까지 가져가는 트, 토스, 저, 저, 저그라서 이게 지금 막아도, 막아도, 예, 저그가 좀 기분 좋죠.
네. 아, 근데, 네. 아, 트리플까지 갔구나.
게다가 지금, 예, 가스를 안 지어서 지금 뭐 인공지어서 올라갑니다만은 이게 의미가 없어요, 지금.
트리플 못 봤네. 네.
아이고.
그리고 지금 일도 못하고 탐사정이 다섯 개나 잡았잖아요. 지금 이 저- 저글링을 다 잡는다고 해도 뭐 없어요. 타이밍 안 나와요. 아무것도.
그렇죠. 지금 지금 저그가 지금 너무 배를 잘 불려놨기 때문에, 와, 이거 수박카츠 선수의 이 연속, 이 연속,
삼 연속이죠.
아, 사, 이 연속, 아, 삼 연속, 아, 삼 연속 선보. 아까 선보스는 아니었잖아요.
아, 선못은 이 연속인데 승리는 삼 연속이죠.
네, 네, 이 연속 선보.
만약에 끝나게 되면 이렇게.
네. 나는, 나는 티어 낮은 애들한테는 안 진다라는 그런 양악의 마음으로.
아, 네, 네.
아이고, 이거 계속 저글링 돌아다니고 있어요.
네, 핸디를 걸어도 지지 않는다.
본진에. 그렇죠. 핸디 따윈 나를 막을 수 없다. 아, 네. 그렇죠. 자, 이러면서,
가스 캐면서 백이 되면 대사촉진 누르겠죠.
그렇죠. 이러면서 수박카츠 선수가,
아, 계속 보고 있어요. 저글링 계속 돌아다녀요.
어, 이 선수 피지컬이, 피지컬이, 어, 이 선수 살아있네요.
짜증나게.
여기 사도가 나왔는데 이미 뭐 저그는 이미 뭐 트리플 완성됐고, 이걸로, 네, 이거는 이걸로 굉장히 많은 피해를 줘야 합니다.
여왕도 다 붙어있고.
미리
근데 사도 두 기가 할 수 있는 일이 많지 않죠.
포자셔츠도 미리 지어놨어요. 예, 아, 상대 지금 아무것도 없는데 우주관문
아, 네. 뭐 예언자도 없고, 네, 우주관문 짓네요.
봤는데 이미 포자셔츠가 지어지고 있는 수박카츠 선수, 너무나도 유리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네.
계속 돌아다녀요, 이 저글링을. 모든 걸 확인하고 있어요.
네, 그러면서 우주관문도 확인했죠.
그렇죠. 자, 이거는 와, 저글링 계속 돌아다니네요.
못 잡고 있어요. 모선핵이 때려야죠.
잡아줘야 되는데 신경을 못 쓰고 있는 것 같아요.
모선핵이 때려야죠.
어, 트리플? 설마? 오, 승부수죠 이거.
그렇죠.
지금 아무것도 없거든요.
네, 지- 지금 스바카체 선수도 지금 일벌레 찍고 있으니까 당장 찌를 의도는 없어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 선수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저글링 찍어 그냥 에스제트를 거의 뭐 생활하는 선수라서.
그래서 그런, 네, 그런, 네,
그래도 네, 일단 이건 막을 수 있죠.
네.
이거는 막았고 트리플 확인하면 수박카체 선수가 어떤 판단을 하겠죠. 어떤 판단을 할지. 뭐 저글링 쭉찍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네, 오히려
네, 근데 번식지를 가죠.
그렇죠.
테크에서.
네, 그렇네요. 네, 번치치. 이러면 이러면은 이제 저그도 트리플 가져가는 거 보면은, 네, 그렇죠.
어, 그런데, 네, 대군주 잘리는 거.
와, 일벌레 열세 개.
네, 대군주 잘리는 거 좋, 좋고요. 대군주 잘라주는 거 좋죠.
그렇죠. 와, 이거 일벌레 보세요. 일벌레 지금 쭉쭉 째고 있어요 지금 수박카체 선수가.
네, 한 번에 열세 개 찍었죠.
네.
이 선수, 저희가 링쭉찍, 링쭉찍 이렇게 말은 하지만, 배 불릴 때는 확실하게 불리는 선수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수바카츠 선수가 지금 여유가 생긴다면 네 번째 가스멀티와 다섯 번째 부화장까지 지어줄 필요가 있고, 일단은 어어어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가요.
예.
저글링 어 또 난입했어요.
어,
아이고.
우선 사이에 광자포. 예, 일단 한번 걷어냈죠.
그렇죠. 자, 히드라리스크 굴까지 올라가고 있는 수바카츠 선수. 일단 네 번,
예, 이걸, 네, 불사조를 봤으니까 히드라리스크는 당연한 선택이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네 번째 가스멀티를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데 팔가스를 가져가야 돼요 지금 토스.
네.
지금 이제 본진이 슬슬 말라가기 때문에 팔가스를 미리 지어놓고, 그렇죠.
저그가 가져가야죠.
예, 저그가 팔가스를 가져가야 되고, 아, 또 또 또 또 또 또 또 또 또 또.
아, 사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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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도가.
자, 그러나 광자가 충전.
네. 네, 반응은 좋았습니다.
아유, 네, 이 광자가 충전 때문에 이 뭐라 그럽니까, 이 종발 소리를 듣는 거죠. 그렇죠. 팔가스 가져가는 수바카츠 선수. 이러면은
종발. <laughs> 중계중계 자꾸 종발, 종발 그러지.
아, 아, 예, 죄송합니다. 네, 푸사기, 푸사기. 네. 자, 대군주 잘라줄 수 있죠. 수혈해, 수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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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혈. 그렇죠.
아, 그렇죠, 수열.
네, 좋아요. 수바카츠 선수가 나쁘지 않네요.
그런데 과충전하고 하니까 생각나는 말이 있는데,
네.
저희 그마토스 나빌레라 선수 있잖아요.
네네네.
그분이 토스 유저니까, 토스 유저는 푸사기라고 불리는 거 싫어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게, 근데 본인이 유일하게 사기라고 인정하는 게 하나 있다고 해요.
어떤 거죠?
과충전이라고 했, 습니다.
<laughs>
과충전은 본인도 종빨이다라고 인정을 하는 그런, 네.
솔직히
네, 다른 거는 인정을 안 합니다.
그, 네, 연결체에 걸려야 된다고 생각해요. 수정탑에 걸리게 만들어 놓은 거는 진짜 디케이 실수입니다.
네. 아, 저는 네. 다 괜찮은데, 건물만 못 때리게 해주면 좋겠어요. 그거 아니면 저 종빨이라고 생각 안 합니다.
부화장 뭐죠? 이거 왜 lair 올라가죠? 트리플에?
네?
레, triple lair 올라가는데요?
아, 이거 실수인가요? <laughs> 실수인가요?
뭐죠? 그래서 소소한 이득을 거둬주고 있어요, 불사조로.
네.
지금 이러면서 토스가 빨리 예, 체제를 확립을 해야 되는데 지금 토스가 예.
네.
어, 아, 사이오닉 폭풍 업을 해놨네요. 이거 돌광,
네. 했어요.
돌광 진멸이네요. 네. 돌진관전사에 이거 그 어, 예, 배틀님께서.
배틀님이 다 관문을 많이 지어놨는데 빨리 차원 관문으로 해줘야 됩니다.
근데 이게 힐링이라서 이게 사이오닉 폭풍이 의미가 있을지는 조금 의문이 들기는 합니다만은 그래도 고테크 유닛
근데 히드라가 폭풍이 생각보다 되게 잘 녹거든요.
가시지옥.
아, 가시지옥이 되면은 모르겠네요.
예. 근데 가시지옥 카운터 유닛을 완벽하게. 네.
신경계 조성까지.
네.
공이업도 준비해주고 있고요. 그런데 업그레이드는 저그도 밀리지 않거든요.
그렇죠.
이제
그렇죠. 자, 이거 가시, 가시지옥.
광전사로, 네, 광전사로 견제를 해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저 나, 다이, 데이지님께서 이제 저그도 사기가 있다고 하는데 그 대표적인 유닛이죠.
네.
가시지옥.
네, 토스 유저한테는 가시지옥 정말 지옥이죠.
그렇죠. 예, 이거는 뭐 종발 유닛 저도 인정합니다. 예, 가시지옥은 솔직히 사기죠. 물론 토스전에 한정해서요.
네.
갑니다. 가요.
아, 센터 싸움 하죠.
그러나 아, 한기 한기.
아, 관측선이, 아, 녹죠.
예, 녹아내립니다. 아이고, 역시
어, 이거, 아, 허공했었어요. 허공에. <laughs> 폭풍을 허공했었습니다. 저 관측선 잘리면 난리 나요.
런커. 어, 그래도 지금 배틀 선수가 본진에 들어왔어요. 본진에 가야죠.
네.
저글링, 저글링 움직여야죠.
어, 이거 군락 깨져요. 군락 깨집니다.
저글링? 저글링?
저글링 뭐하죠? 앞마당에서? 군락 깨져요?
이거, 이거 트리플에 lair 올려오는 게 신의 한 수인데요? 뭐죠?
이거,
예언, 예언자인가요?
빅피처인가요?
<laughs> 뭐지?
빅피처노 빅피처, 와. 이럴라고 트리플에다가 번식지를 일부러 한 건가요?
그렇죠. 이거는, 이거는 이거 노렸다고 밖에, 와, 자연스럽게 여기 군락 다시 올리는.
아, 그렇죠. 와. 아, 근데 아직 분광기가 살아있습니다. 근데 아니, 지금 본진에 다 말라가지고
이거, 예,
굳이 본진에 또 펴야 되나 싶기도 하네요.
점막 종약 다시 펴죠. 와, 대박이다. 진짜 이 군락, 군락을.
네, 점막도 하고, 와, 이건, 이거는 소름인데, 솔직히. <laughs> 어, 여기다가 왜 번식지를 했을까 했는데, 이런 앞, 앞날을 내다보네요.
예.
아, 근데 정면에 가시지옥, 가시지옥 녹아요.
예, 이거 다 녹았네요. 아, 이거는 이 빌드가 그 이제 인트로 클랜 소속이었던 아서 선수가 이제 어스름탑에서 저그를 잡을 때 항상 많이 썼던 빌드인데, 그 이제 사이오닉 폭풍과 돌진관전사로 저그의 공격을 막아내면서 빠르게 폭풍함을 준비해서 빠른 초패스트 폭풍함, 예, 이런 빌드인데, 지금 일단은 토스가 자원적으로 초반에 굉장히 피해를 많이 받았었기 때문에 폭풍함이 그렇게 다수 나오지는 못하지만 이게 쌓이고 나면은 이게 말이 안 되거든요.
네.
일단은 어떤 본진에 물론 네, 말씀하세요.
네, 근데, 아, 아, 암흑기사를 준비를 해주고 있고요.
네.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좀 폭풍함, 네, 함대 신호소가 올라갔잖아요.
그렇죠.
어, 근데 폭풍함이 아니라 불사조로 모으네요, 계속.
그렇죠. 지금 뮤탈리스크가 나와서 영, 영뮤탈이 지금 네, 뮤탈이 떠가지고 네.
이거는, 네. 아, 뮤탈이 떴구나. 이걸 못 봤네요, 저.
자, 갑니다. 자, 이거 본진에 또 때렸어요. 배틀 선수.
네, 근데 이 불사조를 찍으면서 폭풍함을 또 찍으려면 저 한시에 있는 팔가스 멀티가 안정적으로 돌아가야 돼요. 안 돌아가면 폭풍함 안 쌓입니다.
네.
많이. 아, 근데 이거 뭐라 그러지? 불사조 사업을 뭐라고 하더라? 아, 암흑기사.
네. 그렇죠.
암흑기사로. 이거 불사조 사업하고 있는 거 맞죠? 이걸 뭐라 그러더라?
네, 맞아요. 그, 그 음이온, 음이온 연구.
이름을 <laughs> 기억이 안 나네, 순간적으로.
음이온 연구.
아, 음이온, 음이온.
네. 네.
근데 이 음이온 연구도 뮤탈리스크를 안 찍으면 그만이거든요.
그렇죠. 일단은 뭐 말씀해 주시는데 일단은 암흑기사.
네.
네.
암흑기사, 네, 지금 감시군주 변태하고 있어요. 감시군주를 미리 많이 만들어 놨어야 되는데, 암흑기사 생각을 못한 것 같아요.
그렇죠.
암흑기사, 네, 감시군주 확인했죠.
네. 일단은 뭐 귤주스님께서 뭐 여러 번 말씀하셨는데 이, 이 선수가 지금 다이아 선수라서 아서 선수의 빌드를 그대로 따라한다는 건 말이 안 되고요. 네.
아, 팔가스 쪽에도 암흑기사가 들어갔었네요.
네. 소프트하고 클전하고 싶다고 하시는데 저는 이제 해설 안 할 겁니다.
네.
집에 갈 거예요. 저 내일 동생 군대 가는데 지금 여기서 일하고 있는 건데 저를 보내주세요.
누가 교전하고 싶다고 하죠?
노이드 선수, 노이드님께서. 아, 쓰러지진, 쓰러지진 않는데 저 내일 동생 군대 가서 저 집에 가야 돼요.
아, 엔에스피.
네. 더 이상은, 더 이상은 안 돼요. 네.
아, 그거면 어쩔 수 없죠.
네, 집에 가야 돼요. 예. 아, 네, 이거, 이건 싸우는 거 아닌데, 아, 아닌 것 같은데, 소바카체? 네.
점막 위에서, 싸우려면 점막 위에서 싸워야 돼요.
아니, 그리고 병력 조합이 전혀 상대가 안 되는 조합이라서.
네. 아, 이거, 각개격파 당하죠.
네. 자, 근데 히드라의 힘으로 몰아내는 모습.
어, 타락귀가 먼저, 네, 그리고 타락귀가 저, 분광기 점사해야죠.
자, 근데 히드라가 몸빵이 약해요.
히드라가, 네. 게다가 구십 퍼센트 핸디 먹고 있어가지고,
그렇죠. 핸디가 있어서. 자, 이거 큰일 났습니다, 지금.
네, 지금, 네, 지금 히드라 열, 열일곱 개 찍히거든요.
수바카체.
이, 이걸로 막아야 돼요. 한 타임 버텨내야 됩니다.
자, 무리군주 타이밍에 딱 정확하게 들어온 거라서 상당히 셉니다, 공격이.
네, 네. 무리군주. 무리군주까지만 버티면 되거든요, 저거는.
그렇죠. 자, 히드라 다수로 밀어내는 모습.
네, 일단 한 타이밍은 밀어냈습니다.
아,
그러면서 토스가 이- 이제 팔가스 멀티가 돌아오고 있어요.
그렇죠.
지금 다 붙었거든요. 저그는 확실하게 앞서가려면 십이 가스까지 파줘야 됩니다, 이제.
일단은 무리군주가 무리군주 나오고 있어요.
지금 가스량 되게 부족해요. 지금 그리고 십 가스 지역에 이제 빨리 하나 더 해야죠.
그렇죠.
가스 하나 안 붙어 있어요. 지금 가스량 되게 부족합니다.
네. 자, 이거 토스가 또 나오는데 토스도 지금 이미 자원을 먹으면서 나온 거기 때문에 이제는 이제 운영 싸움으로 넘어갔다고 봐야 되고, 이 무리군주를 어떻게 잡을 건지 토스가 지금 생각을 해야 됩니다.
네, 근데
지금 폭풍함이 나을 것 같은데 계속 불사조를 뽑아주는데, 자, 무리군주 확인했죠. 이런 폭풍함을 뽑아야죠.
네, 폭풍함 뽑아야죠. 네, 바로 취소하죠.
네.
그런데 지금 팔가스 멀티가 돌아간 지 얼마 그렇게 오래 안 됐거든요. 근데 폭풍함이 많이 쌓이지 못합니다. 게다가 우주관문도 하나예요.
자, 가야죠.
아, 두 개구나. 두 개예요.
네, 갑니다. 네, 이거는 지금 무리군주의 속력에 맞춰서 굉장히 천천히 진격을 하고 있긴 한데, 자, 위기죠 지금 토스.
아, 무리군주가 네 개까지 쌓였고,
자, 폭풍, 폭풍.
또, 아, 자기, 자기 검전사가,
아, 폭풍 자기 머리 위에, 자기 머리. 아이고. 두 방,
자, 점막 밖에서 싸우는데 잘 싸워주고 있어요. 수학해체 선수는.
두 방, 두 방, 네, 두 방 헛방으로 들어갔어요, 완전히.
지금 폭풍 없죠, 이제? 네, 폭풍 없고, 지금 집정관의 쉴드가 거의 까졌거든요.
자, 십가스 지역 깨집니다.
아, 연결체는 취소했고요. 그러면서 암흑기사가,
여기 보고 있었어요.
암흑기사가 십 가스 지역에 들어왔습니다.
자, 견제를 하고 있는데,
어, 부화장 깨집니다.
어, 살렸네요. 살렸어요.
부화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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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화장 깨졌네요.
아, 깨졌어요. 아이고. 그리고 다시 갑니다. 수박아세. 아니, 지금 폭풍함이 지금, 네, 지금 가, 감시군주 뗄 때가 아닙니다.
아, 지, 네. 감시군주 제거했으면 지상병력은 암흑기사로 제거를 할 수 있어서 감시군주 때려준 거는 좋았는데,
그렇죠. 자, 이러면은 또
네, 본인의 십가스가 지금 깨졌거든요.
저그가 좀 잘 먹고 있어서
네, 그리고, 네, 그리고 센터 쪽에 한 번 더 멀티가 다른 쪽에 펴져가지고, 저,
폭풍함 너무, 너무 앞으로 온 거 아닌가요? 예, 그렇죠. 너무 앞으로 왔어요.
네,
너무 앞으로 왔어요. 너무 앞으로 왔어요.
네, 히드라 디피에스 좋습니다.
한번 때리기 시작하면 그냥 사르르 사르르 녹아내립니다.
네.
지금 아직 폭풍 없거든요.
그리고 폭풍 없어요, 아직.
네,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네, 지금 폭풍 없는 거 알고 있어요.
자, 이러면 그냥 들어가죠.
바퀴가 앞으로 가야죠. 네, 그리고 타락귀가 거대 추가 데미지가 있잖아요.
자, 꿀광, 꿀, 꿀광 가져가요.
폭풍함한테는 네, 꿀광 저거 돌아가기 시작하면 끝납니다, 경기. 폭풍함 하나 잘리고요.
아, 이거는 힘든데요.
자, 폭풍, 폭풍 두 번.
어, 이번엔 잘 들어갔어요. 잘 들어갔긴 했는데, 아이고, 예, 병력 차이가 많이 나네요.
네, 들어갔는데 막, 네, 막타가 안 들어가네요. 네, 막타가 안 들어가네요.
차이가 많네요. 지지.
지지.
오, 삼 킬.
아, 일단 다이아 삼.